가자! 아, 바로 버리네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미니카 들고 왔습니다. 미니카 신제품인데요. 보시면은 연두연두야 연두 아주 연두 아이, 아, 오랜만에 미니카 하려니까 혀가 안 돌아가네. 연두색으로 꾸며진 박스 아트랑 그리고 미니카를 볼 수 있고요. 어, 이름 이그니시원함, 여름이니까 또 요게 나오나 보네. 죄송합니다. 이그니션이라는 미니카 모델이고요. 어, 재팬컵 이천이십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거 여러분들 제 채널 오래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니카의 어, 이제 국제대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시아 챌린지가 있고요. 그리고 재팬컵, 제이컵, 요게 두 개가 있습니다. 상반기는 아시아 챌린지, 하반기는 재팬컵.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눠서 하는 국제대회 느낌인데, 아시아 챌린지 같은 경우에 올해 우리나라에서 열리죠. 그리고 재팬컵은 뭐 일본에서 하는 국제대회입니다. 재팬컵 미니카 대회고요. 그 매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재팬컵 한정판 미니카, 그리고 아시아 챌린지 한정판 미니카 매년 나오고 있는데요. 아시아 챌린지는 제가 봤을 때 예쁜 게 많았어요. 근데 재팬컵 미니카는, 이거 미니카 하시는 분들 다 공감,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건데, 이 재팬컵 미니카, 재팬컵 한정판 미니카는 예쁜 게 잘 없었습니다. 예쁜 거라기보다는 희소성? 희소성? 아무튼 이 부품 쪽도 그렇고 어 그랬는데, 이번에는 어 이거 생각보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 물론 셰시는 안 쓰는 셰시긴 합니다. 요즘에 엠에이 셰시, 이 색깔이 연두색 엠에이 셰시는 거의 뭐 처음 나왔다고 보면 되는 그런 셰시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어 까가지고 연두색 셰시 쓰고 싶을 때 한번 써도 어떻겠냐, 뭐 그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고, 아무튼 괜찮대요. 일단 지금까지 나왔던 재팬컵들은 거의 다 단색, 뭐 검정색, 회색, 뭐 이렇게 그냥 원래 있던 색깔의 셰시들이 많았거든요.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미니카 튜닝 색깔놀이입니다. 어, 깔맞춤놀이입니다. 깔맞춤놀이. 그래서 내가 만약 여기 투자를 해가지고 조금 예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돈을 좀 많이 써가지고 예쁜 깔로 맞추는 거고, 이거 뭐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그러면은 정말 외형은 좀 버리더라도 성능 좋게 만드는 거고, 뭐 그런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박스 오픈해가지고 재팬컵 한정판 미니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오픈. 자, 이렇게 박스 오픈했고요. 제일 먼저 타이어부터 보이네요. 타이어 재팬컵 이천이십사라고 레터링이 박혀있는 슈퍼하드겠죠? 음, 슈퍼하드 타이어고요. 타미야 미니 포더블유디 이렇게 레터링 박혀있습니다. 그리고 카울이 있는데요. 어, 진주 펄 들어갔네요. 펄. 이그니시원 카울이 있고요. 어, 예쁘다. 진주 색깔, 저 이 색깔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게 어, 새로 나온 색깔인 것 같은데 연두색, 밝은 연두색은 아니고요. 실제로 보니까 약간 쑥색 느낌도 좀 나네요. 좀 진한 연두색입니다. 진한 연두색이고 엠에이 셰시, 일명 어, 마 셰시. 요거는 이제 튜닝에서는 잘 안 쓰는데 그래도 뭐 기본 키트이나 이런 데서는 워낙 속도가 잘 나오는 셰시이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어, 이 셰시 나름 나름 뭐. 근데 튜닝은 제가 하라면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좋은 선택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옛날부터 밀어붙였던 피카츄 돈가스 셰시고요. 피카츄 돈가스처럼 생겼죠. 자, 그리고 휠이 있는데요. 휠은 형광 휠이고요. 재질은 피피 재질.
사이즈는 중경 사이즈, 가장 많이 쓰는 휠입니다. 어, 여러모로 활용성이 많은 형광 휠이 될 것 같고요. 중경 사이즈. 자, 그리고 기어비는 삼 점 오 대 일 기어고요. 모터는 양쪽으로 축이 나 있는 더블 샤프트 모터입니다. 양쪽으로 축이 나 있어요. 자, 그리고 형광색의 A parts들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자, 스티커 한번 볼게요. 이그니 시원한 스티커 엄청 기네. 부적 같네요. 옛날에 강시 알면 아재인데 여러분들 강시 아, 아십니까? 강시 알면은 영양제 챙겨 드십시오. <laughs> 자, 미니카의 이그니션에 어, 스티커, 반짝반짝 스티커가 이렇게 들었고요. 스티커도 연두색이랑 뭐 이런 걸로 디자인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있고요. 노란색 안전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품 다 둘러봤으니까 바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남, 남들과 다른 건 없지만 일단 바로 조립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그니션 조립 let's go. 저 오늘 기본 킷 조립이긴 한데 얘 진짜 빠르게 만들 겁니다. 저 오일팬 들었습니다. 오래간만에 하는 미니카 리뷰니까 조금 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휠 돌리기 let's go. 아, 이게 저마찰 플라스틱 수지로 만들어진 어, 베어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예쁘게 잘 돌아버리죠. 오우 좋아. 모터도 지지겠습니다. 아, 오케이, 좋아. 오랜만에 이 울부짖음을 듣네요. 자, 오일팬을 쓸 때, 어, 오일팬을 쓸 때는 요 정말 기어 이빨 사이사이에 다 칠해줘야 됩니다. 이 정성입니다, 정성. 오일팬은. 오일팬이 조금 한 번씩은 난 더 귀찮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정성을 들이면은 훨씬 더 빨라지겠죠. 네, 이렇게 엠에이씨씨 연두색 형광색 조합의 엠에이씨씨 완성했습니다. 타미야 미니카에서 별로 본 적이 없는 색 조합이긴 하네요. 약간 느낌이 열대 과일 같은 어, 그런 느낌인데 맛있게 생겼네. 자, 이렇게 조립이 완성됐고요. 어, 요즘에 또 미니카가 아니라 다른 걸로 제 채널 유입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미니카 간단히 설명드리면 요거는 바퀴고요. 땅바닥에 닿는 어, 바퀴고, 요건 롤러라고 합니다. 이쪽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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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들. 요 롤러는 이제 미니카는 알씨카처럼 일반 뭐 이런 데 조정하는 게 아니고 딱 정해진 트랙 규격 안에 딱 벽이 있는 트랙에서 주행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코너도 돌고 직진도 하고 그런데, 그래서 그 벽에 이렇게 닿았을 때 딱 자연스럽게 코너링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이 롤러인데요. 이게 미니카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뭐 나중에 볼 베어링 들어간 롤러도 있고 그런데 이게 속도에 조금 많은 큰 영향을 끼치는 그런 파츠고요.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은 여기 요런 게 있죠. 요거는 이제 있는 섀시도 있고 없는 섀시 차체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입니다. 뭐 지금 같은 경우에 제, 제 트랙은 점프 트랙이 아니고 스피드 트랙이라 가지고 뭐 상관은 없는데, 요즘에 점프 트랙을 해요. 점프를 뛰는 그런 트랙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 오르막이 있을 때 평지를 가다가 여기 점프대를 올라가게 되면은 차 이쯤에서 요 뒷부분이 바닥에 끌립니다. 이 예를 들어서 그 차체가 낮은 그 스포츠카들 보면은 방지턱 넘을 때 살짝 넘어가잖아요. 뒤에 끌킬까봐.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얘는 일부러 끌어주는 느낌이죠. 그래서 브레이크를 먹이는 건데 요게 이제 미니카의 브레이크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빠른 속도를 내면서 점프를 했을 때 안정적으로 이 track-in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세팅의 재미가 있는 취미 생활이고요. 아무튼 미니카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립했으니까 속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속도 체크 해볼게요. 오늘 좀 신경 써서 조립했는데 어, 속도 한 이십 킬로미터 나왔으면 좋겠다. 기본 속도. 자, 한번 볼게요. 브레이크 때문에 지금 이게 안 닿아가지고 좀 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십구, 이십! 아, 바로 이십 나와버리네요. 이십일! 아, 오케이. 자, 이십일 킬로미터. 제가 한 이십 킬로미터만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이십일 킬로미터 기본, 기본 모터, 똥모터로 이십일 킬로미터 기록했고요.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속도는 확인했으니까 바로 이그니션 카울 올리고 스티커 붙일 텐데요. 자, 얘 빨리 스티커 붙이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이그니션 재팬컵 이천이십사 버전 완성을 했습니다. 일단 박스아트가 실물 사진인데요. 실물 사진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부분 도색이 여기 위에 검정색 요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부분 도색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하얗게 남아있고요. 근데 이것도 예쁜 것 같네요. 일단 모델 예쁩니다. I wanna see the light에서 한번 보셨겠지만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날렵하게 생겼고요. 옆모습이 생각보다 너무 예쁘네요. 옆모습이랑 저는 몰랐는데 이그니션이 이 앞쪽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이것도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면은 앞쪽이 눈이랑 요 콧구멍 부분, 요 부분이 상당히 예쁘게 잘 빠져 있네요. 뒷부분은 리어 윙 달린 뭐 스포츠카들이랑 다 비슷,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저는 요 앞부분이 이렇게 예쁜지 처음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재팬컵 이천이십사 올해 재팬컵 한정판 미니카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얘 바로 트랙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십일 킬로미터, 최고 시속 이십일 킬로미터 기본 킷 미니카는 얼마나 빠를지 바로 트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트랙으로 let's go. 자, 이그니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약간 이렇게 보니까 또 그거 같기도 하다. 파워레인저 같은 약간 그런 전대물에 연두색을 담당하고 있는, 초록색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느낌도 좀 들고. 자, 가볼게요. 오! 이게 엠에이 셰시가 기본 키트이 이렇게 빠르기 때문에 아, 엠에이 뽕은 못 잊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빠르네요. 끝.
함께하면 언제나 즐거운 투스타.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그건 그나뿐이지만 우리가 더 노력할게. 네가 구독 누를 수 있게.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 추억을 걸어가 보자 다같이. 우리 함께라면 어디든지 두렵지 않아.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